안녕하세요. 10년차 임상영양사의 친절한 혈당관리 가이드 임상영양사 최매연입니다. 혈당을 진짜 정상으로 되돌리는 현실적인 루틴. 이 루틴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무엇보다 지속 가능하게 설계된 진짜 이야기로 그 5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지난 영상에서 혈당 안정화 식사의 첫걸음을 떼어보셨나요? 혹시 채소찜 만들어 드셔보셨을까요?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라지 않으셨어요? 맛있게 시도해 보셨을 거라 생각하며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해 드린 대로 혈당 관리에 꼭 필요한 나머지 세 가지 요소, 바로 식사 속도, 식초 활용법, 그리고 건강한 지방 섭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을 잘 들으시면 식탁에서 혈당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평소 식사 시간 몇 분 정도 걸리는지 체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5분 미만이셨던 분? 혹은 10분 이하이신 분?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식사 시간은 대부분 5분에서 10분, 너무 짧은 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꼭 천천히 20분 이상 식사해야 할까요? 식사 시간과 혈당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리가 배부르다고 느끼는 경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음식이 위에 차면서 생기는 물리적인 자극, 또 다른 하나는 소화 후 혈당이 올라가면서 뇌의 포만중추를 자극하는 경로입니다. 식사를 시작하면 포만감 관련 호르몬들이 분비되고 이제 그만 먹어도 돼 라는 신호를 보내기까지 약 15분에서 20분이 걸립니다. 그런데 식사 시간이 10분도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아직 배부른 줄 모르는데 더 많이 먹게 되고 그 결과 혈당은 급상승하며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그로 인해서 저혈당이 오며 또 폭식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즉 천천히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므로 천천히 최소 20분 이상 식사하는 습관이 추천됩니다. 식사 속도가 실제로 혈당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연구 결과를 통해 함께 잠깐 살펴볼까요? 첫 번째 연구는 Nutrients 저널에 실린 무작위 대조 실험 연구로 건강한 여성들을 대상으로 빠른 식사 10분, 느린 식사 20분의 혈당을 비교했는데 빠른 식사 10분, 느린 식사 20분의 혈당을 비교했는데요. 빨간 선은 빠르게 먹은 식사 속도, 그리고 검은색 점선은 천천히 먹었을 때의 식사 속도에 해당하는 혈당 반응 그래프입니다. 빨간 선의 식후 혈당이 훨씬 더 급격히 상승하는 것이 확인되시지요? 아침, 점심, 저녁 모두에서 같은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구는 식사 순서와 식사 속도를 동시에 비교한 실험으로 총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 탄수화물을 먼저 그리고 느리게 먹은 그룹, 채소 먼저 느리게 먹은 그룹, 채소 먼저 빠르게 먹은 그룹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요 색깔별로 해당하는 그래프를 보시면 채소 먼저 그리고 느리게 먹은 그룹의 혈당이랑 인슐린이 분비량이 가장 낮고 혈당도 낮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지난번 강조드린 식사에서 채소를 가장 먼저 그리고 식사를 천천히 드신다면 이 두 가지를 함께 실천하는 식사 방식이 즉 혈당 안정화에 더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평소 식사할 때 몇 번이나 씹고 드시나요? 어차피 똑같은 음식인데 빨리 씹어 넘기나 천천히 씹어 넘기나 무슨 차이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듣고 생각이 달라지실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연구는 중국에서 진행된 씹는 횟수와 칼로리 섭취량 관계를 본 연구로 건강한 젊은 성인들을 대상으로 15번 씹기와 40번 씹었을 때를 비교한 결과 40번을 씹었을 때 15번보다 무려 퍼센트나 칼로리 섭취가 줄어든 것을 11.9%나 칼로리 섭취가 줄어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바로 천천히 오래 씹을수록 식욕을 유발하는 위장관 호르몬이 덜 분비되고 포만감을 유도하는 호르몬이 더 잘 작동하기 때문인데요. 많이 씹으면 덜 먹게 되고 결국 체중 관리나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두 번째 연구는 씹는 능력과 혈당의 연관성을 살펴본 흥미로운 연구로 제2형 당뇨병 환자 94명을 대상으로 치아 상태와 혈당 수치를 함께 분석해 보았습니다. 치아가 부족하거나 씹는 힘이 약한 그룹에서는 혈당 수치가 더 높게 나타냈는데 특히 당화혈색소와 공복혈당 수치 모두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즉 씹는 능력이 떨어지면 자연스레 식사 속도는 빨라지고 그에 따라 혈당 스파이크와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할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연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사실은 임플란트 보철물을 통해 씹는 기능을 회복한 이 대상자들의 경우 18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9.1에서 6.2까지 떨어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재밌는 연구 결과지요. 이처럼 잘 씹는 것이 단순히 위의 부담을 줄이는 것을 넘어서 에너지 섭취량 조절, 체중 관리, 혈당 안정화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 식사하실 때에는 어제보다 한 번, 두 번 더 씹기 한번 꼭 실천해 보는 건 어떠실까요? 급하게 먹는 습관, 무심코 넘기던 식사가 사실은 내 혈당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먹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저도 다른 생활 습관은 비교적 잘 지키는 편인데 천천히 먹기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도해 보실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식사 전에 한 입 한 입 집중해서 씹기, 최소 15번에서 20회 씹어보는 방법으로 일명 이 식사는 마음 챙김 먹기 식사법인데요. 식재료의 질감, 맛에 대해 눈을 감고 음미해보는 방법을 한번 식사 중간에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식사 중간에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의도적으로 내려놓고 잠시 식사를 멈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함께 식사하면서 대화에 집중해보는 식사 방법도 있고, 식탁 위에 타이머를 두고 시간 체크를 해보면서 전 끼니보다 단 1분이라도 식사 시간을 늘려봤다면 여러분을 칭찬해 줘보세요. 식사 일기를 통해 식사 속도도 계속 적어가면서 체크해 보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식사 속도 조절이 어렵다면 식사 중간에 물을 한 모금씩 의식적으로 섭취해 보는 것 또한 괜찮습니다. 이렇게 식사 속도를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 효과는 꽤 클 수 있으므로 당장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방법을 시도해 보셨는지, 식사 속도를 천천히 드시기 위해 혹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 외에 천천히 식사할 수 있는 다른 방법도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식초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요즘 건강관리나 혈당 조절에 관심 있으신 분들 사이에서는 바로 자주 등장하는 키워드가 애사비라는 건데요. 애사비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애사비는 사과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로 apple cider vinegar로 에, 사, 비 앞글자를 따서 줄임말로 애사비라고 불리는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가 왜 혈당 관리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지 실제 연구 결과 잠깐 보실까요? 사과식초는 발효 과정에서 생산되는 초산 성분이 건강에 여러 가지 유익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이 연구 외에도 많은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는데요. 식사 중에 애사비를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공복 혈당도 낮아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애사비의 효과 정리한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혈당 상승 예방 작용들이 있어서 저 또한 사과식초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애사비의 어떤 성분이 혈당 상승 예방에 기여하는 걸까요? 애사비의 핵심 성분은 바로 아세트산입니다. 실제로 아세트산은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시켜주는 작용을 하는데요. 애사비 속의 아세트산은 음식이 위에서 천천히 내려가게 하고 탄수화물의 소화효소에 작용해 탄수화물이 천천히 분해되도록 도와줘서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막아줍니다. 그 외에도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줘 포도당이 세포에 더 잘 흡수되도록, 또한 간 포도당 생성을 억제해 공복혈당 상승도 완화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애사비를 적극 활용하시려면 애사비 구매가 또한 고민되실 텐데요. 애사비를 고를 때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완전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애사비의 일부 제품은 식초 원액이 아닌 희석액이거나 초산 함량이 2에서 3%로 낮을 수 있으므로 식후 혈당 조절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초산 함량은 5% 이상인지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표기된 것들이 영양성분에서 설탕, 인공 감미료, 색소, 향료 등이 첨가된 가공제품은 피해 주시고 100% 사과 발효식초 또는 사과 100% 등으로 표시된 제품이 좋습니다.
이 오른쪽 영양성분의 진짜 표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우시면 기존에 나온 브랜드 중에 브래그나 데니그라스 제품을 구입해 주시면 제가 권해드리는 것에 해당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어떻게 섭취하면 될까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3단계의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레몬즙이나 레몬수로 입맛을 먼저 적응시키는 단계입니다. 약한 산미에 미리 익숙해지면 이후 애사비의 신맛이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레몬수로 계속 애사비 대신 마시면 어떨까요? 그렇게도 물어보시는데요. 레몬수 또한 초산의 함량으로 인한 혈당 강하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애사비 드시기 전에 적응 단계로 간단하게 레몬즙 반 큰술을 물에 타서 드셔보시고 위 자극이나 입맛 변화가 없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본격적으로 시작하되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같은 대체당을 활용해 식초 에이드를 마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물 200ml에 애사비 한 큰술, 알룰로스 한 티스푼, 얼음을 넣어서 만들면 식초 에이드가 쉽게 만들어지는데요. 맛있게 혈당 관리 루틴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3단계로는 정석 애사비 섭취 방법으로 대체당을 빼고 애사비와 물만으로 구성된 기본 음용법입니다. 이때 물과 애사비의 비율은 5대 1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단계까지 왔다면 신맛에 대한 적응도 되었고 체내 반응도 파악하셨을 테니 본인의 루틴에 맞춰 하루 1, 2회 드셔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애사비를 언제 마셔야 할까요? 식전, 식후. 저는 그렇다면 애사비를 언제 마셔야 할까요? 식전에 마실까요? 식후에 마실까요? 저는 식사 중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면 피자와 탄산음료를 함께 드시는 것처럼 샐러드 먼저 삶은 계란 한 개 섭취 후에 피자와 같은 탄수화물 섭취 전에 식초 에이드 한 잔 이렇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초는 억지로 하시기보다는 1단계부터 천천히 적응하면서 희석해서 식사 중간에 탄수화물 섭취 전에 드시면 안전하고 효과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애사비는 강한 산성 물질로 pH 범위가 2.5에서 3.0 정도로 위산의 pH가 1.0에서 2.0, 요 위산보다는 약하지만 물이나 일반 음식에 비해 매우 산성이 있기 때문에 원액으로 섭취하면 식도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어서 애사비를 마실 때 반드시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또한 치아 표면 손상 가능성도 있어서 반드시 희석해서 드시며 말씀 앞에서 드렸지만 희석 비율은 애사비 1, 물 5, 애사비 한 스푼에 물 5스푼 이상을 넣어서 마셔야 위와 치아의 자극을 줄이고 효과적으로 혈당 조절도 도움이 됩니다.
섭취 시 타이밍과 조리법도 중요한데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뿌리거나 요리에 사용할 경우라면 가열한 후가 아닌 조리 끝에 식초를 첨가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아세트산 함량이 보존되어 작용 기전을 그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밥 숟가락으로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를 권해드립니다. 이보다 많이 마신다고 해서 혈당 개선 효과가 더 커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 범위 내에서 드시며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은 섭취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초, 즉 애사비로 혈당 관리하는 5가지 실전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면, 샐러드 드레싱으로 적극 활용하기, 구운 채소나 찐 채소 위에 식초를 살짝 뿌려서 드셔보기, 그리고 이 방법은 개별적 판단이 필요한 방법인데요. 한 연구에서 당뇨병 환자가 잠자기 전에 사과 식초를 마셨을 때 공복 혈당이 약 6%까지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단 이건 개인의 위 건강 상태나 개별적인 선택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효식품과 식초 음식 함께 먹기 방법이 있는데요. 스웨덴 연구에서는 고탄수화물 아침 식사에 발효 유제품에 식초 절임 오이를 섞어 먹었더니 혈당과 인슐린 반응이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따라서 제가 추천드리는 요거트 식초 드레싱 샐러드를 만들어 보시는 방법, 아니면 그릭 요거트에 오이 피클 토핑을 해서 드셔보시는 방법 등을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지방 이야기를 해볼까요? 지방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기름진 음식, 체지방 혹은 다이어트의 적? 하지만 사실 지방은 좋은 지방만 잘 활용한다면 혈당 관리에 아주 유익한 영양소입니다. 지방이 혈당 관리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거 굉장히 의외신가요? 지방이 어떻게 혈당 반응을 낮추는 걸까요? 지방은 소화 시간이 길어 위 배출을 지연시킵니다. 그래서 포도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만들기 때문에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더라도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혈당이 훨씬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건강한 지방은 식물성 기름인, 즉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유, 그리고 견과류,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 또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아보카도와 올리브가 건강한 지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 식빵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아보카도를 얹어서 드신다거나 단독으로 사과만 드신다기보다는 땅콩버터, 다만 저당 제품의 땅콩버터를 선택해서 발라서 드신다면 빵과 사과만 드셨을 때보다 아보카도와 땅콩버터가 혈당을 보다 완만하게 오르게 도와준답니다. 제일 오른쪽에는 들기름 소스를 활용한 메밀국수입니다. 레시피 잘 적어놨으니 한번 소스 내용대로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에 관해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루틴, 식습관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는 혈당 안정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혹시 식사 후에 갑자기 졸리거나 집중이 잘 안 됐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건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식사로 혈당 상승 방어에 실패했다면 이미 올라버린 혈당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식후 10분 걷기입니다. 식후 10분에서 10분 이내에 앉아있기보다는 간단한 활동으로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완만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보시면 식후 앉아있는 그룹보다 걷는 그룹이 식후 혈당 피크 감소, 식후 혈당 반응의 총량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식후 혈당 반응의 총량이 낮아졌다는 것은 혈당이 빠르게 오르지 않고 적당히 유지되며 빠르게 회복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특별한 운동을 떠올리거나 생각하며 부담을 혹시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겨우 5분이 큰 효과를 줄 수 있을까 의심되시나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식후 혈당을 낮추는데 특별한 운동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식사 후에 청소기 밀기, 계단 오르기, 집 앞 돌기, 즐겨 듣는 노래에 맞춰 스텝 밟기, 빨래 개면서 한쪽 다리 들기. 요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 식후 10분부터 30분 안에 시작하는 것이 혈당 방어의 골든타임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식사 직후에 바로 운동을 하면 소화작용의 방해로 하지 말라고 하던데요. 어떤 게 맞나요? 하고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평소 드시던 식사량의 100% 포만감 있게 드셨을 때 운동을 바로 진행하면 소화작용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이 식사를 하면 몸은 소화를 돕기 위해 위장으로 혈액을 보내고 부교감신경이 작동하는데 식사 직후 바로 운동을 시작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액이 근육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위로 가야 할 피가 줄어들어서 소화가 방해되고 복부 팽만감이나 위산 역류, 속쓰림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배부르게 먹은 뒤에 바로 운동은 하지 마시고 적당한 포만감일 때 가볍게 걷는 정도가 좋습니다. 평소 식사의 80% 정도로 포만감을 유지한 채 식후 바로 운동 10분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운동을 계획하지 않을 때는 식사량을 평소보다 더 적게 먹곤 한답니다. 그렇다면 운동이 혈당 안정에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조직 중 하나가 바로 근육인데요. 우리 몸 근육은 포도당 저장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포도당이 혈중에 올라오면 이 포도당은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 근육 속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되는데 근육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탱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이 저장된 포도당을 즉시 에너지로 사용하기 위해 꺼내 쓰게 됩니다. 그래서 혈중에 남아있던 포도당이 근육으로 들어가면서 혈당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하체 근육은 우리 몸 근육의 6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하체 중심의 운동을 하면 혈당 낮추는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쿼트라든지 아니면 계단 오르기. 사실 계단 오르기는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자 근력 복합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로 숨이 가빠지지 않을 정도의 속도로 올라간다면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잡는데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식사 후 혈당이 올라가기 전에 10분에서 20분 이내에, 늦어도 30분 이내에 일어난 간단한 하체 운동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운동이 정말 혈당 강하에 효과가 있는지 과학적인 연구 근거 잠시 살펴볼까요? 먼저 연구 1번 그래프 보시면 식사 후 가만히 앉아있는 경우를 SED, 그리고 식사 후 1시간 뒤에 움직인 거, 식사 후 2시간 움직인 것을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식사 직후 혈당이 올라가는 곡선이 움직인 그룹에서는 확연히 낮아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앉아 있기만 하는 것과 비교해 식후 가벼운 움직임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두 번째 연구는 당뇨병 환자 30명을 대상으로 한 국내 연구로 식후 걷기 전후의 혈당 변화를 확인한 내용입니다. 걷기 운동은 단순히 식사 전후 혈당 차이보다는 운동 자체의 효과가 명확히 드러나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운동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바로 앉아서 일을 해야 하는 사무직의 경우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운동 간단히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명 가자미근 운동인데요. 가자미근이란 종아리 뒤쪽에 위치한 하퇴 삼두근 중에 하나입니다. 가자미근 운동 지금 바로 잠깐 시도해 볼까요? 발목은 90도보다 약간 굽힌 상태로 시작해서 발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운동으로 앉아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효과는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운동하면 꼭 헬스장에 가서 땀을 뻘뻘 흘려야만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이어서 말씀드릴 운동은 비운동성 활동을 말하는데요. 이건 우리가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하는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일을 하면서 잠깐 서 있는 시간, 마트까지 걸어가는 짧은 이동, 설거지 청소, 물건 정리 같은 활동들, 이런 움직임들이 다 비운동성 활동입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생활 속에서 이런 비운동성 활동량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늘부터 함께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식사 후 상황별 10분 운동 활용법의 예로 사무실 의자를 활용하거나 사무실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도 해보실 수 있고 집안일도 적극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외식 후 카페에 갈 때는 주차장에서 일부러 멀리 걸어가기, 커피를 마시면서 앉아서보다는 서서 대화하기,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혈당 곡선을 바꾼다. 복잡하거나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장 바꿀 수 있는 하루 루틴 만들기 한번 저와 적용해 볼까요? 아침에는 기상 후에 스트레칭을 3분 정도만 해보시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균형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 아침 식사를 빵과 커피로 하셨다면 이제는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한 그릭 요거트나 아니면 지방인 아보카도, 삶은 계란을 추가로 샐러드까지 구성해 주시면 어떠세요? 그리고 점심은 식후 후식으로 커피 대신 차로 마무리하면서 수분 섭취 보충까지 해보시면 어떨까요? 점심 식사 후 산책 시간은 반드시 10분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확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녁에는 취침 3시간 전에 식사 종료가 원칙으로 단백질과 채소 중심의 식사로 저녁 운동 또한 확보하면 혈당 안정화 루틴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당장 바꿀 수 있는 하루 루틴 체크리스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체크리스트의 예로 제가 제시된 내용들 중에 오늘 단 하나라도 실천해 봤다면 어제보다 건강한 하루를 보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식사 순서 지켜서 드셨나요? 탄수화물보다 채소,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도와줍니다. 두 번째, 진짜 배고픔이었나요? 감정적 허기였나요? 감정적인 이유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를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섭취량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식사 후 걷기나 비운동성 활동량을 늘려보았는지. 네 번째, 건강한 지방을 1회 이상 섭취하셨는지, 식초를 한 번 이상 활용해 보셨는지, 식이섬유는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신경 써서 섭취해 보셨는지, 이 체크리스트를 한번 활용해서 오늘 나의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완벽하게 다 해야 하는 건 아니고 어제의 나보다 오늘 조금 나아졌다는 것의 의미를 찾으면 충분히 잘하신 겁니다. 우리는 종종 혈당 관리를 어렵게 느끼고는 하는데요. 사실 혈당은 습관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꾸준하게 작은 변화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 무엇을 실천해 볼 수 있을까요? 먼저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요. 공복혈당이나 식후혈당, 당화혈색소 수치를 체크해서 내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것을 출발로 5가지 식사 원칙을 기억해 주세요. 식사 순서나 식이섬유를 좀 더 추가로 섭취하는 것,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단백질 챙기기. 이런 방법은 우리 몸은 작지만 반복적인 선택에 꾸준히 반응하게 합니다. 또 하나, 식후 10분 걷기, 하루에 3번. 식사하셨다면 그때마다 황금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혈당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계획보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고 확실한 한 가지를 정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릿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릿은 끝까지 해내는 힘을 말하는데요. 지금 이 순간 내 몸을 돌보려는 의지를 갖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그릿의 주인공이십니다. 혹시 지금도 힘드신가요? 식단을 지키는 것, 운동을 이어나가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이란 거 저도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릿은 오늘도 힘들지만 내일을 포기하지 않는 당신의 이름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이라도 어제보다 나아지고 있다면 그건 분명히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마지막 기회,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30일 루틴, 그 긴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시간이 지나서 다시 나약해진 나 자신이 느껴질 때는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며 초심과 동기를 되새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슬라이드 하단에 오픈 채팅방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지 저 늘온 저 최미영과 편하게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당신의 건강 여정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